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2011 SBS Love FM Radio Host Competition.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행사 영어 MC와 영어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는 김연경입니다. 전 세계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서 영어 MC가 됐지만 저를 가장 행복하게 하는 곳은 바로 이곳, 라디오 DJ 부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이제는 다문화 글로벌 시대에 어울리는 글로벌 DJ, 글로벌 수다의 힘으로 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직장생활 2년차 여사원입니다. 이것저것 배워가면서 열심히 직장생활을 즐기고 있답니다. 그런 저에게 요즘 속상한 일이 하나 생겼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직장 상사들이 저를 이름으로 부르기보단 어이, 이것 좀 복사해줘. 어이, 미스김, 서류 좀 갖다 줘요. 이러는 겁니다. 부모님이 지어주신 김희정이란 예쁜 이름이 있건만 회사에서 제 이름은 어이없게도 그냥 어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름 대신 어이로 부르는 이 직장 상사들에게 제 마음을 전할 노래 한 곡 없을까요?
네, 희정 씨 입사한 지 2년 되셨으면 회사에서 굳은 일, 잡일 도맡아서 제일 열심히 하실 텐데 너무너무 속상하시겠어요. 지금은 어이, 네, 미스김, 네 하시지만 열심히 일하시다 보면 언젠가는 희정 씨가 야! 할 때 남자분들이 네 할 날도 오지 않을까요? 그날을 기다리면서 김태우의 내가 야! 하면 너는 예 들려드릴게요.
내가 야 하면.
락의 전설 백두산.
네, 딩동소리와 함께 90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현상 씨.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예전부터 왜 그룹 이름을 백두산이라고 지으셨는지 너무 궁금했어요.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저희들이 그룹 이름을 질 그 당시에는 전부 다 외국 그룹명을 선호했었는데, 저희는 그냥 우리나라를 상징하고 우리를 상징하고 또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고, 그다음에 정기를 담고 음악을 하고 싶어서 그 생각에서 백두산이라는 그 그룹명이 탄생되게 됐죠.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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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민족의 명산인 백두산을 선택하셨군요. 네.
네네네.
락이 원래 참 배고픈 음악이라고 많이 얘기하시잖아요.
네네.
언제가 제일 배고프고 힘드셨어요?
계속이죠, 뭐.
계속, <laughs> 계속 배고프셨어요?
지금까지도 좀, 저희들은 이제 뭐, 만약에 출연료나 돈이 좀 생기면은 악기를 또 구입해야 되고, 또 공연을 위해서 조명도 달아야 되고, 뭐, 스피커, 뭐 앰프 같은 것도 더 좋은 걸로 사야 되고 하니까 이제 뭐, 여유가 없었어요.
네. 아, 네. 네.
그래도 요즘은 괜찮아요. 요즘은 조금씩 들어옵니다.
아, 네. 요즘 예능도 같이 하셔서, 네, 다행입니다.
네.
유현상 씨 하면 특유의 그 송곳 샤우팅이 트레이드 마크잖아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예, 잠 덜 깨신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Up in the Sky에서 하는 그 I Try 그거 한 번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Up in the sky.
예.
사실 남자분들이 부탁했으면 저 안 했습니다.
네.
네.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문현상 씨.
우리끼리 불후의 명곡 넘버 5. 오늘 우리끼리 불후의 명곡 코너의 주제는 이 가을 옆구리 허전한 모태솔로들을 위한 노래입니다. 날이면 날마다 커플지옥 솔로 천국 외치시는 분들, 연애 세포가 다 말라가시는 분들, 오늘 솔로들을 위해서 특별히 처방된 노래 5곡 듣고 솔로 탈출 한번 해볼까요? 솔로들을 위한 노래 5위.
장가갈 수 있을까?
남자 솔로들이 통장 잔고 보면 더 생각난다는 바로 그 말.
장가갈 수 있을까?
장가갈 수 있을까? 커피소년의 장가갈 수 있을까?
올해도 가는데
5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다음은 4위입니다.
장가갈 수 있을까?
외로운 솔로 여성분들에게 로또 당첨된 기분은 바로 이럴 때 아닐까요? 하늘에서 남자들이 비처럼 내려와 버블시스터즈입니다. 3위 갈게요. 3위는요. 이놈의 가사마 진짜 시집 안 갈 끼가. 이 소리가 아닙니다. 지금 몇 시니? 일찍 좀 다녀라. 이 소리도 아닙니다. 이 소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주는 자양강장제입니다. 아이유의 잔소리. 네, 2위로 가겠습니다. 2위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당장 만나. 리쌍 장기하와 얼굴들의 우리 지금 만나.
휴대전화 너머로 짓고 있을 너의
네, 이제 대망의 1위로 가겠습니다. 드디어 1위입니다. 가사에 정답이 있죠. 조용필의 킬리만자로의 표범.
사랑이 외로운 건 운명을 걸기 때문이지.
사랑이 외로운 건 운명을 걸기 때문이지. 모든 것을 거니까 외로운 거야. 솔로 여러분, 사랑은 원래 외로운 겁니다. 마음의 반쪽만 줄 수 있다면 외롭지 않겠죠. 전부를 걸어야 여러분의 사랑도 의미가 있지 않겠어요? 이 가을에 후회하지 않을 사랑, 킬리만자로의 표범처럼 한번 도전해 봅시다. 대한민국 솔로 여러분, 화이팅! 네, 평범한 회사원에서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도전하겠다고 용기를 낸 지 한 1년 반 정도 됐고요. 그래서 참 많은 오디션을 보러 다녔었어요. 근데 이제 꿈을 찾아서 이렇게 도전을 한다는 게 마냥 이렇게 핑크빛은 아니잖아요. 오늘을 계기로 더 이상 하고 싶은 일에 도전을 한다는 게 기다림, 좌절, 실망이 아니고 기쁨의 서광이 비치는 날이 좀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